안녕하십니까. 새만금은 3,500억 국민 예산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이처럼 새똥이 많으면 태양광의 발전 효율이 아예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새를 자세히 보시면 이 태양광 끝에 앉아서 똥 오줌을 쌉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렇게 끝에 모서리를 앉아요. 대부분 새들이. 그래서 미국에서는 NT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서리에다 쪽에다가 이렇게 꼬챙이 같은 것을 합니다. 이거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, 아주 싼 방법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방법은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는 겁니다. 360도 회전 스프링클러는 바닷물을 이용해서 하니까 물 걱정은 필요 없겠죠. 그래서 360도 이제 갈매기가 물을 맞으면 바로 도망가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방법은 이것을 모두 다 설치하고서도 갈매기가 제 생각에는 이쪽 바닷가 옆쪽에다가 갈매기가 휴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 굳이 여기 태양광 위에 올라 앉을 필요가 없어요. 어? 제 말이 무슨 말이냐? 여기다가 바로 옆에다가 갈매기 휴식 공간을 따로 만들어주면 태양광 쪽에다가 <laughs> 앉아서 똥을 쌀 필요가 없다니까. 왜 그거를 안 해? 지금 갈매기를 딱 얘는 지금 휴식 공간을 만들어 준 거예요. 근데 다른 옆에다가 다른 쪽에다가 만들어 주면 되잖아. 왜? 아무튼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. 영상을.